경륜은 기록이 아닌 순위로 승부를 가리는 자전거 경주 방식을 일컫습니다. 선수님에게 궁금한 점도 물어보기도 하고 제대로 배워보기 위해서 광명 스피돔에 왔습니다. 경륜은 사이클 세부 종목 중 하나로 자전거는 조금 특이한데 고정기어 자전거라고 들어보셨죠? 일명 픽시라고도 지칭하는데요.
빕숏이 왜 이렇게 짧으신가요?
아유, 이거 재선 없다고 해가지고 나 억울해.
브레이크가 없기 때문에 내 발을 이용해서 뒷바퀴를 잠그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정종진 선수님에게 질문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많이 질문했습니다.
평균 그리고 이제 최고 시속 그리고 키로수 이렇게 간단한 것만 나오는 힘을 쓰다 보면은 이제 페달에 발이 빠지기도 하기 때문에 밴드랑 같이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스파이크가 껴져서 그리고 toe clip을 여기 앞에 이제 대이고 이제 밴드를 조이고 이렇게 넣은 상태에서 이제 시합을 합니다.
이런 건 얼마씩 해요?
페달만 하면은 한 18만 원 정도, 예, toe clip은 한 3만 원. 보통 선수들이 예전에는 38 사이즈 핸들을 많이 썼는데 최고 와트가 나와야 되다 보니까 요즘 추세가 이제 핸들 폭이 줄어드는 추세거든요.
혹시 공기압은 어느 정도로 하고?
보통 이제 시합 때는 120 정도 들어가는데 연습 선수마다 틀린데 저 같은 경우는 공기압을 좀 많이 넣어서 한 150 정도 넣고
<gasps> 150?
그리고 이제 날씨에 따라서 이제 좀 더 빼고 더 넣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예, 이게 단점이 시합 때 넘어지면은 발이 안 빠지는 경우가 있어서 크게 다치기도 하는데 나중에 빠져버리면 또 문제가 커지니까 차라리 낙차만.
네. 네, 안 빠질 것 같아요. 네. 네. 빠져서 낙차하는 경우도 또 있잖아요.
네, 나의 최고속이 60인데 코너만 잘 이용해도 3, 4km가 더 올라가고 직선이면 상관이 없는데 이 코너면은 이 조정술이 없으면은 올라가지거든요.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부딪히고 하다 보니까 낙차가 생기고 보통 이제 시선 처리는 이제 이 45도 정도가 좋아서.
네. 네.
고프로 무조건 탈. 전 초보입니다. <laughs> 질문이 다르던데요. 전 페달 물었는데 무슨 UCI.
픽시 자전거는 몇 번 타보기는 했는데 첫 시작할 때는 좀 무섭고 나중에는 어느 정도 적응을 할 만하더라고요. 처음 클립 꼈을 때처럼 시작과 끝부분만 어렵고 달릴 때는 적응이 됩니다.
한국 경륜의 경우 7명의 선수가 333m의 트랙을 5바퀴 도는 1691m 5주회 고정 경기로 순위를 결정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경륜 어떤 식으로 하는지 대략적으로 알기 위해서 저희는 편안하게 일렬로 주행하였습니다.
All of this convenience just doesn't work for me. I wanna play with fire, let me get hurt. Can we take it back to 95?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 just staring at the screen every day and night. I miss the rush of living in real life. Go get your. We take it back to 95. Before we had this drama in our lives, just staring at the screen.